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알림 설정도 꼭!
네, 저희가 있는 곳은 지금 맥시티고요. 죽은자의 날을 한창 준비 중입니다. 오늘이 삼십일 일이고 맥시티의 가장 절정인 날은 이 일이라고 하는데 과연 이 일은 어떨지 엄청 기대됩니다. 아, 예쁘다. 이것 봐. 황토해골이야, 황토해골. 우리 내일 분장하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내일 만나요.
와. 백이십.
아,
Ciento veinte, ciento veinte.
내일 저녁에 여기서 할까?
스타일?
길거리에서?
그러니까. 그냥 할까?
그 귀찮잖아, 누나 이거.
와, 저기 소. 어?
진짜 귀엽다.
와, 올라. <laughs> 오. <laughs> 아, 아, 안 찍어주네. <laughs> No. No. <laughs> 우와. <laughs>
와, 여보, 이런 장갑도 판다.
어.
놀래라.
<laughs>
와, 진짜 재밌다, 여기.
아, 귀여워. 올라. 아, 여기도 있고. 와.
여보, 이거 봐.
<laughs>
아, 무서워. 진짜 너무 에너지 넘쳐. 우리는 무슨 분장을 하지 내일?
우리 달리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나 돈 받고 이쁘게 할래 그냥. 돈 주고 이쁘게 할 거야. 와,
아, 근데 내일 같이 사진 찍자고 막 얘기 들으려면 화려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잽도 안 돼! <laughs>
우린 잽이 안 되지.
달리다.
와, 난리다.
달리 안녕.
와, 재밌다.
다들 아이디어가 진짜 최고야.
어, 이 아저씨 닮았다.
우와, 어, 진짜 아니야? 진짜 닮았는데?
그러니까 아저씨 진짜 닮았다.
어, 진짜 닮았어.
그러니까.
야, 어떻게 해야 돼?
저희요?
보니까 더 걱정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피드백 좀 받았어.
그러니까 아, 진짜 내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작전 짜야겠다, 이거.
아예 코스, 코스튬까지 통째로 빌리고 싶다. <laughs>
오늘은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아요. 빨리 우리도 분장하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라.
아, 귀여워.
어머. <laughs>
이렇게 할까, 그러면? 이거,
어허.
이거, 이거.
나 야. 괜찮은데 남이야?
뭐가 괜찮아?
어.
딱 봐도 안 괜찮은데? 안 괜찮은데?
보다, 보다 보면 적응이 되겠지. 가시죠.
안 가고 싶은데 나는? 나 집으로 가면 안 되지. 역시 여러분 제대로 된 곳에 가서 하십시오. 이렇게 망합니다.
너무, 누나 직접, 직접 해요, 그러면.
그래.
어, 난 내가 직접 해야겠다. 이거보단 잘해야겠지? 이거보단 잘하겠지?
<laughs>
와, 진짜 아저씨 진짜 개 못해. 아니, 나, 나를 하는데 자기 손이 막 이렇게 떨려.
아.
망했어. 그래서 우울해.
우와.
저 사람 귀엽다.
추러스.
찍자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어, 무서워. <laughs>